자, 3번 문제 보시겠습니다. 3번 문제는 지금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포물선이 있고요. y제곱은 ax, 초점 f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준선이 L이 있습니다. L이 있고요. 그 상태에서 P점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P점이 포물선 위에 있고요. 이 거리가 5라고 했습니다. P점 이 거리가 5예요. 그다음에 Q가 지금 준선 위에 Q라는 점이 어디 하나 있어요. 그랬을 때 지금 삼각형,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어딘가 있겠죠. 이 무게중심 G의 좌표가 1, 루트 6으로 줬어요. 그럴 때 선분 QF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는 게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F라는 점도 알아야 되니까 F 초점의 좌표를 P, 0으로 줄게요. 그리고 P는 x1, y1으로 주고요. Q는 여기가 지금 P, 0으로 줬으니까 Q는 준선 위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P, 높이는 잘 모르죠. 그러니까 y2라고 두면 되겠네요. 자, 이 상태에서 주어진 조건을 활용하자고요. 무게중심의 좌표가 x좌표가 1이에요. 그럼 무게중심의 x좌표는 지금 세 지점, 결국 Q는 마이너스 P, 그 다음에 F는 P, 그 다음에 P의 x좌표는 x1, 3으로 나눈 것이 1이래요. 그럼 없어지고 x1의 값을 구할 수 있네요. x1은 3이다. x1이 3이고 동시에 x1이 3인데 동시에 이쪽을 보세요. 이쪽을 이렇게 놓고 생각한다면 지금 이 길이가 5니까 마찬가지 이쪽 길이도 같이 5가 될 거예요. 5가 되는데 지금 x1은 3이고요. x1의 좌표가 지금 3이란 말이에요. x1에다가 요만큼 더하면 요만큼은 지금 p만큼이죠. x1에다가 p만큼 더하면 5가 된다는 얘기예요. 따라서 p값이 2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어요. 자, p도 구했습니다. 이제 다시 y좌표, 무게중심의 y좌표가 루트 6이라는 것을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3분의, 자, f는 y좌표가 0고요. 그 다음에 하나는 y1, 하나는 y2예요. 이게 루트 6이랍니다.
그 상태에서 자, 이쪽을 잘 보시면요. 이쪽에서 지금 P가 결정이 됐어요. P가 결정이 됐으면 이 포물선의 방정식이 y제곱은 4, 2, 8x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러면 요 x1에다가 x 대신에 x1을 집어넣으면 3, 8에 24. 그럼 y1의 값이 결정이 되죠. y1 3, 8에 24 루트 24 2 루트 6이 되겠네요. 2 루트 6. 그러면 자, 이 y1 대신에 우리가 2 루트 6을 집어넣을 수가 있겠네요. 그러면 y2가 금방 계산이 될 수 있죠. y2는 루트 6이 되겠네요. 루트 6. 그러면 자, 지금 QF의 길이 구하는 거예요. QF. 지금 Q점의 좌표 구했고요. P점의 좌표도 알아요. 그러니까 요 F의 좌표도 알아요. Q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2, 루트 6이고요. 그 다음에 F라는 점의 좌표는 2, 0이에요. 두 지점 선분의 길이 구하는 거예요. 4, 4, 16 더하기 6의 루트. 따라서 루트 22. 자, 이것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되겠네요.